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주말의 남자 박익순의 시시콜콜, 오늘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요즘 가을 모기가 어찌나 극성을 부리는지 밤마다 잠을 설칠 지경이에요. 그래, 이게 우리 집만 그런가 했는데 오늘 신문을 보니까 이게 전국적인 현상이라고 그러네요. 가을에 비가 간간이 내리고 또 이 날씨가 모기가 서식하기 알맞은 그런 기운인데다가 물웅덩이가 여기저기 있어서 가을 모기가 이렇게 극성을 부린다고 그러네요. 오늘 아침에는 또 기온이 급강하해서 가을 한파가 찾아왔어요. 모두들 건강에 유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부스터샷으로 예약을 해서 독감 예방접종을 맞고 왔고, 또 11월 6일에는 코로나 백신 3차 예약을 해놨어요. 이 코로나 예방접종도 6개월이 넘으면은 또 효력이 떨어진다고 그러네요. 오늘도 역시 고려 숙종 때로 돌아가서 역사 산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려 숙종은 마치 그 조선시대의 수양대군과 같은 그러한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바로 우리 형이 13대 선종인데, 이 선종이 왕후에 오른 지 불과 10년 만인 47세 이때 사망을 했는데, 그때 그 아들이 10살밖에 안 돼. 그래서 그 어머니가 수렴청정을 해왔었는데, 이 사람이 14대 헌종인데 그나마 몸이 약해가지고 시름시름 병이 들어. 그러니까 그 후사를 두고서 두 개 파가 경쟁을 해. 하나는 헌종의 이복 동생인 왕륜이 있었어요. 왕륜의 외삼촌뻘인 그 이자연의 손자 이자의가 헌종의 뒤를 이어서 왕륜을 추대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어요. 근데 한편으로 헌종의 숙부가 되는 계림공, 이 계림공이 아주 성격도 과단하고, 당시에는 그 왕권이 아들한테 이렇게 계승이 되는 것보다 형제들 간의 왕권 계승이 성행했던 그런 시절이니까, 그 계림공이 헌종의 뒤를 이어서 적임자는 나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계림공은 그 당시에 문화시중인 소태보하고 또 병권을 장악하고 있던 왕국모를 자기 세력으로 끌어들여 막강한 권세를 장악을 해 가지고 이 그 이자의의 무리들이 왕륜을 옹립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사전 입수를 해 가지고 그 왕국모의 군대로 하여금 그 이자의 일파를 기습을 했어요. 다 소탕을 해버려. 그리고 이제 귀양을 보냈죠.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 조카 헌종마저 폐위시키고 왕후에 올라가. 이 사람이 15대 숙종이 됐어요. 마치 그 조선시대 수양대군이 단종의 자리를 찬탈하고 왕이 된 거하고 거의 똑같아. 숙종은 왕후에 오를 당시에 이미 42살이나 됐고 그 이후에 10년간 나라를 다스리다가 사망을 했는데, 숙종이 왕후에 올라서 어떤 일을 했는가 하면은 이 첫째로 근친혼을 금지를 했어. 그 왕건 이후로 고려의 그 왕실은 그 왕씨들 간에 아주 근친혼이 엄청 성했어. 그 뭐 사촌 동생을 왕비로 삼고, 또 삼촌과 혼인을 하고, 또 이복 동생, 이복 여동생을 왕비로 삼고, 뭐 참 이런 근친혼이 너무 성행을 하다 보니까 이 건강상의 문제, 여러 가지 그 후유증이 생겼단 말이죠. 그래서 그 숙종은 드디어 육촌 이내의 근친혼은 절대적으로 금지한다, 이런 선포를 하기에 이르러요. 그리고 이제 숙종의 그 사형제 중 막내가 출가해서 스님이 됐는데, 이 사람이 대각국사 의천이라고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그 대각국사 의천의 건의를 받아가지고 화폐 유통을 시켜. 개경에 있던 그 왕실의 그 사찰 흥왕사에다가 주전도감, 돈을 찍어내는 그 도감이지, 주전도감을 설치해 가지고 거기서 그 우리나라 그 지형을 본딴 그 활구라고 하는 그 동전을 만들어 놓고 동전을 주조를 하고, 또 그 엽전 해동통보, 조선에는 뭐 상평통보라고 그랬지만 해동통보, 뭐 건원통보, 건원중보, 뭐 이런 그 화폐를 주조를 해가지고 당시에 그 문무 백관들한테 월급으로 그걸 줬어. 급료를 주고 군인들한테도 나눠줘서 이것을 상용해서 물건을 사도록 이런 화폐 유통을 시켰는데, 뭐 이게 일반화돼서 전 백성들한테 통용을 되지는 못했지만은 어쨌든 그 경제적으로 진일보했던 그런 개혁 정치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술사인 김위제의 건의를 받아들여 가지고 그 남경을 설치를 해. 당시 고려의 그 삼경이라고 하면 개경과 서경과 평양, 개경과 서경과 그리고 이제 신라의 서울이었던 경주, 금성을 이렇게 삼경으로 두어서 다스렸는데, 금성은 너무 멀어서 이제 폐지를 하고 대신에 그 한양, 지금의 서울에 남경을 설치를 했어. 그 남경을 설치를 한 그 주된 원인은 이 숙종이 왕위에 오르는데 당당하게 정당하게 왕위에 올라간 것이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그 백성들의 원성도 있었고, 이런 백성들의 자극을 하지 않고 백성들의 그 원성을 좀 무마시키려는 그런 측면이 있었어요. 남경을 설치하게 된 것이. 그래서 이 숙종은 우선 세 가지 치적을 본다 그러면, 첫째, 육촌 이내의 그 근친 혼인을 금지했다. 그 다음에 주전도감을 설치해서 화폐를 찍어내서 화폐를 주조해서 그 문무 양반과 군인들한테 나눠줬다. 그리고 남경을 건설을 했다. 이런 그 내치가 있는 반면에 또 그 이 외치, 바깥으로 눈을 돌려서는 이 당시 그 중국 대륙에는 그 중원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이제 거란족이 차지하고 있고, 그 서쪽으로는 송나라가 거란에 쫓겨가 가지고 북송이 자리 잡고 있었어. 그리고 이제 그 지금 그 함경도 지방에서 옛날 그 발해, 만주 지방 이쪽으로는 그 여진족들이 거기를 점유하고 있었는데, 그동안은 이제 거란이 세 번이나 침입을 해오고 하면서 이 거란하고 이제 4대 관계를 맺고 드디어 이제 평화가 정착이 됐는데, 이제 그 함경도 지방에 있던 여진족들이 종전에는 고려에 조공을 바치고 아주 순응을 했었는데, 그 여진의 추장인 영가라고 하는 추장이 나오면서 세력이 점점 왕성해진 거예요. 그래서 수시로 그 고려의 국경을 넘어와서 약탈을 하고 해서 이 숙종이 이제 임간이라고 하는 장수를 시켜서, 자, 그 여진을 좀 정벌하라 하고 갔는데, 이거 뭐 여진족들이 세력이 옛날하고 달라요. 그래서 임간이 대패를 하고 와. 그 2차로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윤관 장군을 보내서 2차로 여진을 정벌을 하도록 했는데, 역시 윤관도 또 패해. 그래서 윤관은 그 거란의 중재를 받아서 우선 화친을 맺고 돌아왔어요. 그럼 뭐 패하고 온 것이지. 그 윤관이 이제 그 숙종한테 건의를 하기를, 우리가 패한 원인을 분석을 해보니까 우리 고려 군대는 주로 보병 위주로 편성이 되어 있는데, 그 여진족들은 기마민족이요. 몽고족처럼 말이지, 초원에서 그 말을 타고 달려드는 그런 기마병하고 보병들하고 싸우면은 이걸 이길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도 기마병을 육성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윤관의 건에 의해서 이 숙종은 별무반을 편성을 해. 그 첫째는 그 신기군이라고 해서 기병, 말 타고 싸우는 기병을 한 팀으로 하고, 두 번째는 그 이제 보병, 보병은 이제 신보군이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승려들로 편성을 해가지고 항마군이라고 해서 화살로다가 말을 쏴서 넘겨드려서 대항을 하는 그런 항마군을 편성을 해서 신기군, 신보군, 항마군 이렇게 세 팀으로 그리고 30만 군대를 양성을 해가지고, 자, 이제 여진족들을 몰아낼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는데, 그 숙종이 서경 순찰을 마치고 돌아오다가 그 수레에서 그냥 사망을 해버려요. 그 숙종의 여진정벌은 중단이 됐지만은 그 아들 예종 때 다시 윤관으로 하여금 그 함경도 지방 그 산악지대에 동북 구성을 쌓고 그 여진족과 계속적인 전쟁을 해 나갑니다. 이 여진족과 그 예종 이후에 윤관과 여진족과의 그 관계에 대해서는 다음 차례에 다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 숙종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